너무 멋있는데?
어, 여기는 가리는 게 없네. 이렇게 보니까. 이거는 웹이 있는 게 아니고 홈페이지 들어가야 돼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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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지야?
그 현대 검색하셔가지고 현대.
네.
와인?
타월.
아, 수건?
편백 오일수? 예뻐서 줬다는?
<laughs>
음.
그 직원들끼리 세 명이서 뭉쳐 있는 거네.
아,
어.
네, 또 근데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뭐 어제처럼 어제 살짝 흥분 느낌 있었잖아.
응,
그냥 어제 그 정도 내가 그래서 안내 받으 아, 네, 뭐 안내 받았습니다. 뭐 은행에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. 사모님한테는 큰 돈 아닐지 제가 모르겠는데 어, 저한테 대출 상환을 제가 못할까 제가 변제를 못할까 봐 그렇잖아요.
응.
이러니까 웃더라고. 아, 예, 뭐 이러더라고. 뭐 그것 때문에 걱정하는 거 맞으니까. 진짜 금액 진짜 엄마가 내려고 하면
그러자. 먹자. 오,
음, 음, 음.
맛있나? 어, 네. 오, 맛있겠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와,
짱 맛있겠다.
더 많은 것 같은데?
어. 짠.
이것도 따로 떨어지지 않아요? 두, 두 개씩이에요?
그건 안 떨어집니다. 예.
네.
사장님들은 구매하시는 분이랑 전혀 상관이 없죠?
네, 상관없죠.
네네.
음.
저는 옮겨만 가면 되니까.
아.
맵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.
흘렸어?
아이고.
어, 햄버거 세 개네?
응.
난 안 먹어. 따뜻한 거 드실 분도 계실까? 아.
될 것 같은데, 그죠?
이제 가자.
어머니 이런 거 필요하세요?
어, 필요하지. 놔둬, 놔두면 다 먹어.
여기 놔도 돼요?
응, 그 나.
음, 맞네.
맞지, 다르지?
음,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너무 다르네.
그래, 밍밍하지.
음. 음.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.
아, 먹게, 먹게.
감사합니다.
아이고. 그래서 하지. 음식이냐? 물 먹어.
그 야채도 다 간장이 돼 있잖아요.
참기름을 조금 더 넣어.
응.
응.
규진아, 참기름 좀.
요, 네, 네, 네,
어디 어디?
여기.
네.
음, 이거를 넣으면 돼?
어, 조금만 더 넣어.
응.
아까 나물 할 때 넣었는데.
끝날 때까지?
음, 됐어, 됐어.
응.
어.
어머니 살 좀 찌셔도 돼요. 수지가 요즘에 굴러다니는데.
뭐?
수지 대학교 때 진짜 말랐었거든요, 어머니.
아, 말리진 않는데. 국물 뭐야, 조금만.
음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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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안 넘어지.
좀 먹어요, 어머니. 라면도 먹고. 어서 오세요, 어머니. 지금 순살이에요, 어머니.
홈런 쳐가지고 다시 역전됐다. 팔 대 칠인가? 어, 팔 대 칠.
네.
안 돼요?
이거 너무 애들 추워가지고 빠글빠글해.
어.
간다. 그러면 저 이트로그랑 콜라보한 거 페이지 내가 너무 사고 싶어서 막 찾아가.
응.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밑쪽을
백십을 하니까 너무 막 이래가지고 네, 그 느낌 때문에 다 배우라 하시더라고요.
네. 그래요. 음.
서아도 찍어줘? 서아 어떻게 찍어줄까? 서아 여기 서 있으면 찍어줄까? 알겠어, 찍어줄게. 누가 보면 잔치하는 줄 알겠어.
네.
음! 너무 맛있죠, 어머니? 그리고 Why?
응. 와이.
왜 안 먹어?
이게 내 거야, 저게 내 거야.
와, 음, 맛있겠다.
음, 맛있겠네.
아, 어, 이혼해? 어, 내가 최근에
정말 타보겠니?
뭔데?
힘드실 분.
없어요.
와, 대박이다.
우리 공원청에 보면 드릴 있었겠네. 드릴 있을걸요?
아, 요게
응.
이모님 이게 작은 거라서.
한 개네요. 이게 성냥 떨어졌다, 응. 바닥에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더 세게.
오, 더 크게.
좀 가까이.
더 크게.
아, 좀 더 가까이.